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하십시오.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어떤 이들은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하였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되 여러분도 함께 갇혀있는 심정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도 몸이 있는 사람이니 학대받는 사람들을 생각해 주십시오. 모두 혼인을 귀하게 여겨야 하고 잠자리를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없이 살아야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다. 누가 감히 내게 손댈 수 있으랴. 여러분의 지도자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일러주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고 죽었는지를 살펴보고 그 믿음을 본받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한결같은 분이십니다. 여러 가지 이상한 교훈에 끌려다니지 마십시오. 음식 규정을 지키는 것으로 마음이 튼튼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튼튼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규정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은 유익을 얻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한 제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교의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은 우리의 이 제단에 놓은 제물을 먹을 권리가 없습니다. 유대교의 제사의식에서 대제사장은 속죄제물로 드리려고 짐승의 피를 지성소에 가지고 들어가고 그 몸은 진영 밖에서 태워버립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도 자기의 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함으로 우리도 진영 밖으로 나가 그에게로 나아가서 그가 겪으신 치욕을 짊어집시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 땅 위에 영원한 도시가 없고 우리는 장차 올 도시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립시다. 이것은 곧 그의 이름을 고백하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선을 행함과 가진 것을 나눠주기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런 제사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의 지도자들의 말을 곧이듣고 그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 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 일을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아멘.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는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로 청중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기를 권면하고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일상의 삶에 대한 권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의 기자의 권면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먼저 사랑의 삶과 또 정결의 삶을 살 것을 권면합니다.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해야 하며 나그네, 감옥에 갇힌 자, 학대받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사랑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기록되던 시기에 감옥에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사랑하고 돌보는 것은 그들과 같은 고난을 받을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또한 나그네를 사랑하는 일을 생각해보면 나그네는 떠나면 그만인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은 결국 그 당시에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던 전도자에 대한 대접의 바탕이 됩니다. 또한 감옥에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사랑함으로 나도 역시 믿음의 고난을 당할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성적인 정결함과 또 재물을 대하는 마음의 정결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정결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재물을 우선시하는, 재물을 사랑하는 삶은 결국 하나님의 자리에 재물을 두는 삶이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내가 소유를 많이 가져서 느끼는 안정감이 아니라 나의 필요를 따라 때에 따라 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느끼는 더욱더 견실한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성도는 진리 위에 바로 서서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먼저 그들의 지도자, 믿음의 삶을 살며 인내 가운데 그들의 삶을 바친 믿음의 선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기억함으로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기억하는 가운데에, 그들을 기억하는 가운데에 그들이 믿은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나 영원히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거스리는 이상한 교훈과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도 음식에 대한 규율, 음식에 대한 규정을 강요하면서 그러한 것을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오늘 히브리서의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음식에 대한 규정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계명을 살펴보면 부정한 것에 접촉함으로 인해서 그 접촉한 사람에게 부정한 것이 옮아가지만, 예수님의 삶을 보면 예수님께서 만지신 모든 부정한 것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 부정함이 깨끗해지고 정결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더 이상 그 부정함을 주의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음식에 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 예수님의 온전한 속죄 사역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며 찬양의 제사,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제사는 선을 행하며 나누는 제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의 기자는 우리가 우리를 가르치는, 우리를 지도하는 영적인 지도자에게 복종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지도자는 칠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미 죽은 지도자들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영적인 지도자, 오늘날로 말하자면 목회자를 이야기합니다. 그에 대한 복종을 권면하는 것은 그들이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그러한 사역을 맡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목자가 양을 위해서 밤을 새며 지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참된 지도자는 성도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며 말씀으로 그들의 영혼을 먹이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에게 복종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감사로 사역하게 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의 기자가 이렇게 우리에게 삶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그러한 삶의 변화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받은 자에게 원하시는 제사가 그저 주일에 한번 나와서 교회에서 드리는 그러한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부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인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삶의 전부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인 예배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